여러분, 사람은 이 자랑하는 속성이 있어요. 이게 다 있는 거예요. 자랑하는 속성. 그래서 조금이라도 뭔가 이 자랑할 거리가 있으면 꼭 자랑을 해요. 뭐 자식 자랑을 한다든가, 뭐 자기 집안 자랑한다든가, 뭐 자기 어떤 소유물을 자랑한다든가, 뭔가 자랑하고자 하는 속성이 꼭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이 말씀처럼 보세요. 하나님께서 뭐라 하십니까? 지혜자는 자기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며 힘센 자는 자기의 힘을 자랑하지 말고 부자는 자기의 부를 자랑하지 마라. 왜? 여기서 말하는 지혜나 또 자기의 힘, 자기의 부, 이게 결국은 뭡니까? 인간이 가지고 있는 힘을 상징하는 거예요, 결국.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에게 기대서 살아야 될 사람의 존재가 자기의 힘을 의지하는 것, 자기의 그 무언가를 뭔가 거기에 기대거나 그것을 자긍심으로 삼는 것, 그걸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게 얼마나 참 어리석고, 왜냐? 결국은 지혜라는 것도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쇠퇴하는 것이고, 힘센 자도 결국 힘은 시간이 지나면 힘을 잃는 거예요. 요즘 그 교회들이 노령화가 심각해요. 그래서 어느 교회를 보니까 그 달력이 막 그 옛날 그 시골에 가면 무슨 뭐 농협 뭐 이런 데서 그 달력처럼 막 그 숫자가 막 이만한 거예요, 이만한. 그래서 난 무슨 교회 달력이 이렇게 숫자가 크냐 해서 내가 하도 이상해서 물어보니까, 아, 교회에 이제 젊은 사람들이 없고 성도들이 다 늙어서 나이가 드니까 달력 숫자가 자기가 안 보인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숫자를 막 엄청 커, 엄청. 그래서 내가 놀랐어요. 그래서 우리도 이런 거 해야 되나, 우리 교회도 내년에. 그러니까 요즘 교회들이 노령화가 심각해요. 젊은이들은 거의 없죠. 애는 안 낳죠. 그러니까 점점 점점 교회가 몇십 년 된 교회들 다 보세요. 가보시면은 거의 그 젊은 층 없어요. 거의 나이 드신 분들이에요. 거의. 예, 사람이 이렇게 해요. 나이가 들면 힘을 잃는 거예요, 사람. 아무리 젊을 때 힘이 있고 장사해도 나이가 들면 다 힘을 잃는 거예요. 부자, 여러분 부자, 우리 한국 속담에 뭐 부자 3대 못 간다고 말이죠. 예, 우리나라는 세금으로 다 털려서 안 될 것 같아요. 물론 뭐 유럽도 뭐 만만치 않죠. 유럽도 세금이 뭐 무진장 센데 우리나라도 세금 얼마나 많습니까? 그래서 요즘 뭐 중소기업들, 뭐 우리나라 대기업도 보세요.
그 <clears throat> 상속세 무진장 내잖아요. 삼성 보세요, 저번에. 그러니까 국가가 이 도둑놈이라는 게 국가가. 그렇게, 아니, 그리고 난 우리 교회는 뭐, 여러분도 알다시피, 기부증서, 교회도 연말 기부증서 다 띱니다. 그런데, 교회에다가도 세금 부과하는 건 나는 참 이건 잘못된 거예요. 아니, 성도들이 이미 벌써 다 세금 떼고, 그걸 나머지를 뭐 하나님 앞에 자기가 헌금하는 건데, 물론 그러니까 기부증서를 띄라는 건데, 난 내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기부증서 할 수 있어요. 그 대신 하나님 앞에 기부한 거로 처리하자 그럴 거야, 나는. 당신은 헌금한 게 아니고 기부한 거야. 당신 하나님 앞에 연보 헌금한 게 아니고 기부한 거니까 앞으로 헌금자 명단에 이름 안 올라갔다고 해서 시비 걸지 말라 그럴 거야, 나는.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고유번호 나중에 해서 할 수 있어요. 얼마든지. 그러나 난 분명히 나는 얘기할 거예요. 하나님 앞에 헌금했는지 기부했는지 딱 선택하라고. 하나님이 언제 기부하라 그랬습니까? 성경에 어디 기부하라 그랬어요? 고린도서에도 연보. 근데 교회마다 막 연말에 무슨 뭐 기부금 증서 띄워준다고 아주 친절하게 서비스까지 제대로 가르쳐야죠. 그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이 다음에 가면 너는 나한테 헌금 한 푼도 안 했다. 저 했는데요. 넌 기부했잖아. 난 기부금은 안 받아. 내가 거지냐? 이건 좀 우스갯소리지만 이건 심각한 거예요. 응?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우롱하거나 농락하지 말라는 거예요, 교회가. 그 얼마나 그거 해가지고 얼마나 연말 소득공제를 물론 많이 하면 많이 받는 걸 너는 알긴 하지만 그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보다 더 크냐. 응? 그러니까 그런 알량한 생각으로 제발 헌금 생활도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내가 가진 걸 하나님 앞에 순수한 마음으로 연보, 하나님 앞에 헌금, 헌신이에요. 근데 그걸 어떻게 교회에서 기부금 처리합니까? 영수증으로. 그 연말 소득공제 받고. 그러니까 세상에 체제 노란한 거 아니겠어요? 그러니까 그런 걸 좀 교회들이 거부해야 되는데, 뭐 너나 나나 다 뭐 그거 안 하면 뭐 헌금을 안 내니까 뭐 어쩔 수 없어요. 그럼 헌금 받지 마요, 그냥. 문 닫으라고, 교회 그냥. 예수님께서는 과부의 그 아주 정말 보잘것없는, 근데 그게 또 그게 전부의 재산이에요, 그것도. 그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걸 유심히 성전에 드리는 걸 주님이 보시고 이 가난한 과부가 가장 많이 드렸다. 봐요. 우리 예수님께서 그런 것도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. 우리가 부, 뭐 힘, 권세, 자식 자랑, 특히 우리 한국 사람 자식 자랑 절대 하지 마요. 자식은 내 마음대로 안 돼요. 천하의 부자도 그 삼성에 그 돌아가신 그분이 그랬잖아요. 자기 딸 골프하고 자식은 자기 마음대로 안 된다 그랬잖아요. 골프하고 자식은 자기 마음대로 안 된다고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것도 자랑하면 내 젊음도 건강도 내 지식도 부유함 아무것도 자랑하면 안 돼. 뭐 내 아름다움도 다 쇠퇴하는 거야. 다 쇠퇴하는 거야. 오직 그리스도만 자랑. 주님만 자랑하고 복음만 자랑해야지. 이런 걸 성도들이 자랑하는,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이런 걸 자랑하는 맛으로 인생을 살아요. 그렇지만 우리 성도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벌써 그러면은 그 마음이 하나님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. 없다는 거. 하나님을 자랑하고 진리를 자랑하고 주님을 자랑하고 이게 자랑스러워야지. 아까 내가 여기 아까 밑에서 잠깐 뭐 뉴스 검색하다가 88 되신 어떤 할머니가 치매 걸린 외국 할머니인데 뭐 자식 이름 뭐 다 잊어먹었어요. 근데 딱 하나, 예수님이 날 사랑합니다. 그거 하나 딱 그 기억난다고 그 뉴스 뜨더라고요. 그래서 참 신기하다. 조금 이따 그 성경 공부해야 되는데, 그 88 되시는 분이 치매로 다 잃어버려요. 뭐 자식, 딸, 뭐 주소 모든 거 잊어버렸는데 예수님이 날 사랑하십니다. 그거 하나는 안 잊어버린 거예요. 참 신기하고 놀라워요. 그래요, 여러분. 우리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랑하는 거 다 사라져요. 내가 자랑하는 것들이 하나하나 다 사라진다. 자식 자랑, 여러분 자녀들 공부 잘 시켜서 좋은데 좀, 근데 그 아이들도 어쩔 수 없어요. 나중에 시간 지나면 부모의 사랑에 기대, 그 부모가 기대하는 만큼의 사랑을 못 해줍니다. 그러니까 서운해할 필요도 없어요. 애초부터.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. 우리도 똑같지 않습니까? 우리도 우리 부모님한테 기대한 만큼 우리가 부모님 사랑하지 못하잖아요. 솔직한 얘기로. 그러니까 아무것도 자랑하지 마세요. 성도는 예수님 자랑하는 게 최고예요. 그건 영원한 거예요. 그러나 다른 건 시간이 지나면 그 자랑거리가 없어진다니까요. 없어진다고요. 없어져. 그게 영혼이 좀 있어야 되는데 없어진다고. 그러니까 일찍부터 오직 주님 자랑, 그냥 하나님 사랑하는 거 자랑, 주께서 날 사랑하시고 날 구원하, 이거 자랑해요. 이건 영원한 거라고요. 우리 성도들이 오늘 말씀처럼 우리 주님의 다른 거 자랑하지 말아라. 응? 결국은 주님만 자랑하는 거예요. 바울과 같이 오직 그리스도 예수님만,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만 드러내기를 바울이 평생 소망하지 않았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도 꼭 그렇게 인생을 사시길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 성도들이 하루하루의 삶, 또 앞으로 살아갈 삶, 모든 것 가운데 참으로 날 사랑하시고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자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소서. 참으로 주님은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실 분이니까 우리가 주님의 그 신실한 사랑을 기대어 오늘도 내일도 살아갑니다. 또한 하나님께 그 모든 걸 감사드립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. 아멘.